하야 먼저 여러분들의 가정 위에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감격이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그가 사랑하시는 자들을 찾아가셔서 평강을 빌어주셨듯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도 임재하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평강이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모르겠습니다. 혹 지금 뭐 우리의 신앙이 이 죽음과도 같은 이 깊은 잠에 빠져 있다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신앙도 다시금 새로워지고 그 영적인 침체에서 부활하는 기쁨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때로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새롭게 해야 함을 가르치듯이 오늘 이 땅의 교회도 교회로서의 사명을 다시금 회복하고 그 영적인 죽음에서 깨어나 다시 사는 역사가 일어나야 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로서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그 영적인 부활이 다시금 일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영적인 부활을 통해 이 교회가 이 시대를 책임지는 역할을 다시금 감당해 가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는 부활한 교회로서 교회의 사명을 바르게 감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부활한 교회로 오늘 이 시대를 책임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교회의 사명을 생각할 때 그것을 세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교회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교제, 성도 간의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이 장 사십이 절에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전하는 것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교회의 사명 가운데 하나가 이 성도 간의 교제라는 겁니다. 물론 이 교제라고 하는 것은 함께 먹고 함께 마시며 함께 즐기는 것도 포함이 되겠지만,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힘을 북돋워 주는 것을 말합니다. 헬라어로는 이 교제라는 단어를 코이노니아라고 하는데요. 때로 오늘 이 시대는 이 말씀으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힘을 주는 이 교제에 어쩌면 말씀은 빠진 채 먹고 마시는 일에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뭐 우리가 농담조로 뭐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 교제에 말씀은 없고 먹고 마시는 것이 주가 될 때 그것을 교제를 뜻하는 이 코이노니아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전에 뭐 먹고 마시고 즐길 때 잘 사용하던 그 니나노라는 말을 합성시켜서 코이니나노라고 그렇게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인 우리에게 코이노니아는 없고 코이니나노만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교제를 하되 말씀으로 교제하는, 그래서 말씀이 주는 힘을 나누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또 다른 사명은 교육에 있고 선교에 있습니다. 가르침과 복음 전파가 교회의 또 하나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의 이런 사명 중에 가장 중요한 사명을 꼽으라면 그것은 선교입니다. 복음 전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을 통해 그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그리고 교회가 세상 끝날까지, 마지막까지 해야 하는 일은 선교입니다. 복음 전파입니다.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그 일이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이, 이 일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나누는 교제도 복음 전파를 위하여 해야 하고 이웃 사랑도 전도를 위하여 해야 합니다. 구제도 나눔도 이 선교를 목적으로 해야 합니다. 그 모든 일들이 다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부활주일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복음 전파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바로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말씀은 때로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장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온전히 믿지 못한 제자들도 있었다는 것인데요. 물론 사도 요한 같은 분은 그가 지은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을 통하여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사실을 자신이 직접 듣고 보고 만짐으로 예수님의 부활은 분명한 사실이라고 전해주고 있지만 도마 같은 제자는 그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을 통해 이런 말을 합니다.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신 겁니다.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열한 명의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 찾아오셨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고 꾸짖으셨습니다. 십사 절 말씀은 그 중반절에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말하기도 했지만 그것을 믿지 못한 것에 대하여 책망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하신 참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인데요. 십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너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때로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복음을 전파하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것이 교회인 우리가 해야 할 일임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것을 생각하고자 합니다. 교회의 사명이요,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며, 교회가 세상 끝날까지 감당해야 할 복음 전파에 대하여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부활의 교회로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을 생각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교회의 사명 중에 가장 중요한 사명은 복음을 전파하는 일입니다. 복음 전파를 통하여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떤 것 같습니까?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복음 전파를 통하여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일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교회들마다 이 일이 중단되어 있는 듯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 시대에도 성장하는 교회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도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 전파를 통하여 영혼 구원하는 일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성장 그 자체만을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정말 중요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오늘 성장하는 교회의 그 내면은 이 종적인 성장보다는 이 횡적인 성장이 많습니다. 교인들 간의 교회 이동으로 성장하는 교회가 많다는 겁니다.
새롭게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사람들보다 교인들 간에 교회 이동으로 인해 성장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뭐 때로 뭐 시설이 좋은 그런 교회로, 환경이 좋은 교회로, 좋은 소문이 많은 교회로 찾아다니는 뭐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은 이 교회도 이 경제 원칙이 적용이 되어 뭐 돈이 돈을 벌듯이 큰 교회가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일들이 이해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뭐 이왕이면 좋은 시설, 뭐 좋은 환경, 좋은 소문이 있는 교회로, 또 신앙생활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교회로 뭐 옮기고 싶은 마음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횡적인 이동으로 성장하는 것은 성장이라고 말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이 우주적인 교회, 전체 하나님의 교회를 볼 때 그것은 결코 성장이라 할 수 없습니다. 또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도 아닙니다. 그곳에 영혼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찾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땅의 교회엔 복음 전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영혼 구원하는 일이 우리의 관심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도 한 영혼을 인도하고자 뭐 태신자 작정을 하고는 있지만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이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뭐 오죽하면 한 영혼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면 천국에서 잔치를 열고 기뻐한다고 했겠습니까? 그것은 그 일이 그만큼 힘든 일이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더더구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마지막 시대가 되어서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은 정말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그 일이 힘들다고 그 일을 외면해서야 되겠습니까? 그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복음이 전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텐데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서야 되겠느냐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대 사람들이 듣던지 듣지 않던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에 지금보다 더 많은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한 영혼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시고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해 가심으로 참된 교회로 바르게 성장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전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전해야 하는 이 복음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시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때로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이 부활하신 모습을 보이시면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전해야 하는 복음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에 초대교회가 복음을 전파할 때 그 중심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오순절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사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그 복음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은 이 장 삼십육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초대 사도들이 전한 그 복음이 바로 예수님이었다는 겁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초대 교회가 전한 복음의 중심 내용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이었습니다. 초대교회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선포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전해야 하는 것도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복음의 핵심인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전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을 통해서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리하리라. 바울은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을 했는데요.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결코 전할 것이 없다는 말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전하기 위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자신의 욕심과 세상적인 자랑을 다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아닌가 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십자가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이 새 생명을 준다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해야 하는 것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만을 전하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까? 어떤 모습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하는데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말씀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나타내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교회를 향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령 충만해야 하고 성령 충만하면서 오는 영적인 권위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세상에 믿음을 주고 신뢰를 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역사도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이 참으로 많지 않습니까? 오늘도 말씀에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교회 역사 가운데 이런 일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보십시오. 그는 죄인의 몸으로 로마로 압송되어 가는 큰 풍랑을 만나 멜리데라고 하는 섬에 표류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불을 피우다가 나무 가지 속에 있던 뱀에게 물리게 되었습니다. 그 일에 사람들은 다 이 바울이 정말 죄인이라는 말을 하면서 곧 죽게 될 것이라 했지만 바울은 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살리신 겁니다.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살리셨습니다. 이곳 멜리데라고 하는 곳에서 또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독뱀에 물린 바울을 하나님께서 살리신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복음을 위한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생각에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을 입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때로 교회 안에 여러 가지 기적과 역사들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기도 해야 하지만 이 시대 우리 믿음의 삶이 좀 더 진실해지고 좀 더 신실해야 하고 좀 더 순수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시대는 교회가 교회로서 향기를 잃어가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세상에 믿음을 주지 못하고 신뢰를 주지 못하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로서 신실한 믿음의 삶, 진실한 믿음의 삶이 요구되는 시대가 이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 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각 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어야 하는 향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우리가 살아가는 곳곳마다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어야 하고, 향기된 우리가 신실함으로 진실함으로 변함없이 그리스도의 좋은 냄새를 나타낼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부활의 기쁨을 전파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만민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음과 부활을 알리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교회된 우리에게 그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대는 다시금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우리의 잠자는 신앙이 다시금 깨어나야 하는 시대이고, 죽어있는 이 땅의 교회들이 그 죽음과도 같은 깊은 잠에서 깨어 다시금 부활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부활의 그 기쁜 소식이 온 땅 위에 전해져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하는 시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온 땅 위에 선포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우리가 거하는 곳곳마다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을 아는 향기가 진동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삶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와 부활의 영광이 온 땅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부활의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부활의 그 놀라운 사실을 또 오늘 이 시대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증거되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부활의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우리가 거하는 장소마다 예수님을 아는 향기가 진동